근데 여기를 대만 친구들이 무조건 토요일에 가야 된대요. 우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여기 미쳤다. 너무 이쁘다. 여기 서영 언니랑 왔어야 되는데.
뭐야?
나 소름 돋았어, 언니.
뭐야? 뭐야?
언니 왜 여기 있어? 언니 나 너무 좋아. 언니랑 봐서. 지금 보얼특구라고 여기 저희 숙소 근처에 정말 유명한 곳이 있더라고. 근데 여기를 대만 친구들이 무조건 토요일에 가야 된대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로 생각을 했었지, 이미. 그래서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저희 숙소에서 한 10분밖에 안 걸리네. 이거 걸어올 만하네. 그래도 여기 야시장이 되게 또 잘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여기 소품샵들이 되게 많대요. 그런 거 조금 구경하면서 살짝 정신도 좀 차리고 해장도 하고 그리고 <laughs> 아, 저녁만 먹고 숙소 들어갈 겁니다. 이게 또 바로 자기에는 너무 일찍이야. 지금 6시 조금 넘었거든요. 와, 여기 뭐야? 여기 보얼특구 여기. 와, 오, 이거. 와, 서영 언니 너무 좋아하겠다, 소품샵. <gasps> 진짜 이쁘다. 미쳤다. 레전드다. 여기 꼭 와야겠다. 우와. 어, 이거 한국어가 이렇게 써있네. 아우, 지금 약간 머리가 좀 깨지겠는데 그래도 이거 보니까 기분이 좋다. 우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어머, 이뻐라. 아, 가오슝은 약간 혼자 돌아다녀도 전혀 외롭지 않고 볼거리도 많고 여긴 조금 힐링의 장소여가지고 정말 제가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좋네요. 와, 여기 미쳤다. 너무 이쁘다. 여기 서영 언니랑 왔어야 되는데. 아, 여기를 왜 하필 마지막 날에 왔을.
뭐야?
나 소름 돋았어, 언니.
뭐야? 뭐야?
언니 왜 여기 있어?
보얼 예술특구라고 해가지고 눈앞에 이렇게 스타벅스가 있는데, 와, 스타벅스 너무 예쁘다. 어머나 세상에. 미피다. 오, 어머머, 특이한 미피들이 많아.
대박. Oh, the carrier.
Yes, the carrier.
That's good. Oh, that's really good.
Yes.
우와, 너무 예뻐.
언니 그거 생각했지?
약간
대만 친구들이 토요일에 여기 오라 그래서 그거 기억했지?
그렇지.
나도.
나 약간 야, 내일 집에 가는데 여기는 와야겠다 이 생각 들어가지고.
근데 여기 진짜 예쁜 것 같아. 여기 꼽아야 돼.
그리고 여기
언니 나 너무 좋아. 언니랑 봐서.
그지?
저기 뭐 재래시장 또 열리는 것 같은데?
찾아했어. 엄마?
저기 봐봐.
어머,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수인아?
그래, 여기 사람. 저희는 이번 여행하는 내내 와, 가오슝 진짜 사람 없다 막 이랬거든?
응.
모든 사람들이 여기 몰려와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러니까 다 여기 있어.
언니 너무 예쁘다 여기.
어머머머, 어머, 어머, 오.
뭐야, 왜 이렇게 고급스러워. 헉, 자동차야?
나 또 차박사용인데.
이거 머스탱 아니냐?
아닌데.
그래.
이건 뭐야? 이거 마그넷 아니야?
아니야.
맞는데?
그러니까 그건 맞는데 그 가오슝 마그넷 아니야.
아, 아니 근데 이런 거 귀엽잖아.
언니. 아. 이게 뭐지?
생기는 거.
이게 뭐야?
꼬치 아닐까?
아, 떡 구워주는 거다. 모찌 떡.
당고 이런 건가? 아, 오, 저거 좋아 보이네.
맞아. 저거는 햄버거 같은 거야, 뭐야?
그러게. 신기하다.
아, 여기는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루이펑 라시장이랑은 좀 다르게 거기는 정말 로컬 분위기 같다면 여긴 되게 이뻐요.
응. 그지?
되게 뭐랄까 유럽 같은 느낌이랄까?
오, 그래. 유럽에,
유럽의 시장. 오, 이거 봐요.
어머.
아, 여기 진짜 미쳤다. 여기 분위기 취하겠다, 여기는.
그지? <laughs> 이미 취한 것 같은데요.
여기는 분위기 취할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취해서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아니, 우리 이러고 자연스럽게 둘이 돌아다니는 게 너무 웃긴데? 아니, 어떻게 거기서 만나냐?
마치 만나기로 한 것처럼, 그지?
아니, 이거 진짜 이거 보는 사람들이 오해하겠어.
내 말이 대박이야, 진짜.
와, 진짜. 여러분, 진짜 우리 운명이거든요.
<laughs> 아, 좋다. 날씨도 좋고.
아,
다 위에 달도 떠있다, 수인아. 어머, 감성 산치.
예쁘다. 이거 팔찌가 귀엽다.
귀엽다.
아니, 이거 좀 귀엽다, 언니, 많이.
응.
어머, 이거 너무 이쁜데?
어머, 예쁜데, 수인아?
언니, 이거 너무 이쁘다.
<laughs> 수인이 눈이 이미 꽂혀있다.
언니,
근데 예쁘다.
나 이거 이뻐.
진짜 예쁘다.
와, 이거 볼 게 너무 많다. 너무 좋다. 재밌다. 아, 나 팔찌 잘못 산 것 같아. 나 괜히 산 것 같기도 해. 나 아까 취했나 봐요. 이뻐, 이쁘긴 해. 펜인가 봐.
그러네.
신기하게 생겼다.
어머, 특이하다. 어머.
왜? 향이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왜?
이 찜질방 가면 숯 가마 그 냄새나.
어머머머머머. 이거 진짜 나무인가 보다. 그지?
우와, 이거 나무네. 완전 진짜 나무네. 어머, 신기하다.
신기하다. 수인이가 좋아하는 향 종류들이 있는데?
아우, 저 이거, 그쵸. 아까 맡아봤죠. 너무 좋다.
향 좋은데?
어머, 어머, 이거 너무 좋다, 향.
그지? checking이 빨라.
얘 좋아요.
이거, <laughs> 이거를.
<laughs> 언니 코 박았는데?
근데 수인아, 이게 우리 오늘 마지막 밤이야.
어? 아, 맞다.
우리 내일 <laughs> 집으로 가야 돼.
아니, 이번 가오슝 여행 왜 이렇게 일주일이 빨리 가냐?
이거 시간 여행 같아. 그냥 순삭이야, 순삭.
진짜 시간이 빨리 갔어요. 진짜 내가 지금까지 일주일 동안 갔던, 우리 사실 삿포로도 그렇고 많이 갔잖아.
그지? 그치?
제일 빨리 지나간 것 같아.
제일 빨랐어.
제일.
맞아, 맞아.
아, 왜냐면 나 하루하루 맨날 아침 일찍 시작하고 이랬는데도 빨리 갔네.
그러니까.
그래, 그럼 마지막 날인데 뭘 먹지? 아니 언니, 우리 그러면은 우리 사실 막 맨날 면 요리 먹고 막 이랬잖아.
특별한 거 먹자.
아, 레스토랑 얘기하는.
마지막. <laughs>
레스토랑이구나.
역시 눈치가 빨라.
레스토랑이에요, 이 언니는.
맞아요.
그러니까 생맥주가 있는 레스토랑이잖아.
맞지. 마지막 밤에는 생맥주 한잔 해줘야지. 또 어른이거든.
우리 집 근처에 무슨 미국식 레스토랑이 하나 있어.
아, 그래?
한번 봤었는데 거기 가자 그냥 그러면. 지금 저희가 가려는 식당이거든요. 와, 너무 예쁘다.
아니, 건물 하나를 다 쓰시는데?
어머, 그렇구나. 냐.
어머, 진짜 이뻐.
와, 진짜 예쁘다.
우와.
우리 이렇게 나란히 앉아 먹는 거래.
왜 여기 앉을까? 2층, 2층, 3층, 4층 여기 한 건물 다 쓰는 것 같아.
2층? 아, 能不能上去吗？2楼、3楼都可以坐吗？
不好意思，因为我们不供餐了。
哦，啊，这儿一楼
아, 여기.
Close.
close？
Yeah.
Close? Now?
关门。
Now.
와. 아니, 너무 맛있어.
아, 나 신났는데.
아니, 근데 왜? 1시간 남았는데? 물어보자.
아니, Saturday랑 Sunday랑 holidays는 啊，请问问一下，现在是下班了吗？
1시간 반이야.
能啊，不能点菜。
对。
哦，不是那个10点半吗？关门的时间。
我们供餐到9点，供餐到9点。
啊，谢谢。
谢谢。
Last order가 9시인가 봐. 아, 여기 너무 이쁜데 너무 아쉽다.
아, 진짜 아쉽다, 근데.
이뻐서. 여러분, 저 대신 제 가오슝 오신 분들 저희 대신 여기 한 번만 먹어보고 댓글 알려주시면 안 돼요?
평점도 좋던데.
나 갑자기 배고파. 못 먹는다니까. 나 배 안 고팠는데 갑자기 배고파 언니.
우리 또 괜찮은 미국식 레스토랑 찾아볼까, 그러면?
아, 그래 그래, 우리 한번 찾아보자 구글로.
찾아보자.
오케이. 평점 더 좋은 이탈리아 요리 찾았지롱.
<laughs> 우린 유럽 스타일인가 봐.
야, 우리 이탈리아 가보자. 여기 새벽 1시에 닫는데요.
와.
언니, 칵테일 마셔도 돼요?
아. 너무 <laughs> 좋아요.
좋아요. 그렇게 먹어요.
여기 아니야, 수인아?
좋아, 좋아.
두 잔 먹자, 가보자. 오, 여기 오 힙하다.
힙하다.
헉, 여기서 사진 찍고 싶잖아. 와우.
사람 많은 거 진짜 잘 찍어놔.
아, 힙하다. 분위기 너무 좋다.
그래. 그래, 우리가 원한 게 이런 거지.
그래요. 우리 마지막 날 오고 싶었던 느낌 한번 일단 주문을 할게요.
음식을 보자.
일단 요 진토닉과 butterbeer?
버터비어.
오, butterbeer야.
나 버터가 있을 것 같지?
우와, 이거 그거 아니야 언니?
신기하지?
그 해리포터.
해리포터. 네, 그래가지고 시켜봤어.
저희 일단 이거 두 잔이랑 샐러드 하나랑 햄버거 하나 이렇게 두 개 시켰어요.
먹어보자. 짠.
야, 언니 가오슝 여행 행복했다.
진짜 행복했다.
아, 진짜 행복했다.
가오슝 진짜 잊지 못할 것 같아. 나 가오슝 너무 좋아, 수인아.
근데 내가 볼 때 이거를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무조건 알 것 같아, 우리 표정에서.
그치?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오늘 그 시작부터, 아니 지난번 영상 끝날 때부터 조금 취해 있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랬군요.
이거 너무 맛있는 술이구나, 진토닉이.
먹어.
너무 맛있어? 어, 뭔데 뭔데?
아니, 정말 이거 대놓고 버터야. 아니, 보통 한국에서 버터 맥주 뭐 이런 거 하면은 그냥 맥주에 버터 향만 나거든?
와, 언니 이거 완전 버터야.
이거는 100% 그냥 버터를 녹인 느낌인데?
어, 근데 이 맥주 마시러 여기 오실만하다. 이거 너무 맛있다.
어, 이거 엄청 맛있. 이거 진짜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은 맛 아니야?
아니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이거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아.
진토닉도 맛있는 건지 먹어봐.
그래? 먹어볼게요. 이 집 잘한다, 수인아.
여기 술 맛있네.
여기 맛집입니다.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샐러드 샐러드 샐러드.
<laughs> 맛있다.
진짜?
응, 응.
야, 안주도 맛있나 보다.
맛있지? 맛있지? 맛있다.
아웃백 같아.
음,
진짜 고퀄이다.
가오슝에서 수인이 뭐가 제일 좋았어?
나는 사실 오늘
응.
혼자 우육면을 사 먹었거든?
어,
나 오늘 먹은 우육면이 너무 맛있었어.
그 정도야? 아, 근데 나도 오늘 먹은 우육면 맛있었는데 거기 궁금하다.
난 언니가 먹은 게 궁금하다.
가봤다며, 창원.
아, 맞다. 난 향원을 알아.
거기가 더 맛있다며, 근데.
여기는 맑아.
그래.
향원은 좀 고기가 진하잖아.
어, 맞아.
고기 맛이 진해. 근데 여긴 좀 맑아.
음.
그래서 맛있었어. 아니, 우리 햄버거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이것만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햄버거가 나올 생각을 안 해, 근데. 다 좋은데 여기가 좀 느려요. 인기가 많아서 그런가 봐.
거의 음식 하나 나오는데 30분 정도 걸려요. 비주얼 보세요.
진짜 오래 걸렸다. 근데 햄버거 맛있겠다, 수인아.
진짜 오래 걸렸어요. 지금 몇 분 걸렸지?
아, 45분 정도 걸려.
아, 진짜 맛있어 보여요.
아, 그래.
와우. 뚜루뚜뚜뚜.
그거 자꾸 하네요.
<laughs> 먹어보세요.
오, 따끈하다. 방금 나왔다.
방금 만들었어.
어. 와.
감튀 미쳤어? 미쳤어?
엄청 뜨거워요? 맛있죠?
진짜 방금 튀긴 감튀.
그지?
이거 이렇게 눌러.
어. 이렇게 해서. 근데 바삭해.
<gasps> 와, 이거 뭐야? 이렇게 잘라 먹을게.
응?
헉, 여기 되게 맛있겠다.
그러니까.
아니, 여긴 그냥 술이 아니고 이거 먹으러 오고 싶다.
내 머리.
우리 막 조진다 막 이거. <laughs> 언니 좋았다.
오, 좋아, 좋아.
와.
좋았다.
언니 진짜 좋았다.
나 이거 가져가 볼게.
가져가. 아예.
와, 미쳤다.
우와, 여기 미쳤다 진짜로.
수인아, 이거 맛있겠다.
언니 이거 맛이 이게 없을 수가 있어. 이게?
어머, 흘려.
어머, 기다릴만 해.
기다릴만 하다.
아, 그래?
응. 이거 찍어봐야
일단 오리지널로 먹어볼게.
어머, 이거 찍는 게 빼빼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언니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지? 와, 우리가 기다린 보람은 있다.
여기는 정말 맛있는 집입니다. 이거 한국에 있어도
와, 나 한국에 있어도 간다.
진짜 난리 날 집입니다. 여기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 햄버거가 미쳤어. 아니, 샐러드부터 사실 미쳤었어.
와,
여기 너무, 언니 여기 진짜 오래 걸릴만 하다 이거.
느낌은 왔어. 짠!
아니, 어떻게 이런 맛이 나?
그지?
언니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지?
아니, 마지막 날 진짜 너무 엄청 맛있는 음식 먹는 기분이야 지금.
어, 나도 수인아 행복하다.
와. 아유, 어제 그 햄버거 먹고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 마지막에 이 진을 스트레이트로 한 샷을 주는데 그거 먹고 우리 둘 다 갔어.
그치? 그때부터 이제.
아니, 근데 마지막 날까지도 날씨가 너무 좋다.
아, 지금이 여행하기 적기다.
적기예요.
아,
아, 언니 좀 이따 여기 거 사 먹어볼까? 이거 뭐야? 어디 거야? 야, 저희는 진짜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하기 싫어.
진짜 가기 싫다. 이렇게 가기 싫었던 적이 있었나? 나 별로 없었던 것 같아. 일주일이나 있었는데.
그니까. 이거 오래 있었는데.
아니, 일주일이나 있었는데도 못 본 게 너무 많아가지고 더 있고 싶었어요.
더 있고 싶어.
저희는 더 있어도 됐을 것 같아.
응, 맞아.
나 사실 언니 10일도 가능.
응,
가오슝 이번에 일주일 동안의 여행에서 자, 가오슝을 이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한다면?
응. 아, 가보슝.
가보슝!
<laughs>
오!
가오슝에 꼭 가보숑!
저는 죽기 전에 한 번 더 오자.
오, 그 정도로.
나 진짜 꼭 한 번은 다시 와야겠다.
<coughs> 오케이.
사실 저희가 이 영상을 담느라 정신이 없어서 눈에 못 담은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 저는 이번에 나올 영상이 너무 기대가 돼요. 내가 못 봤던 포인트가 영상에 담겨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아, 좋았다. 저희는 이제 정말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한 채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또 만나요, 가오슝.
또 만나자, 가오슝.
또 만나자.
우리 꼭 올게.
행복했다. 우리 꼭 올게.
진짜 올게.
안녕. 틈틈이 이렇게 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어디서 뭐 하는지, 무엇을 경험하는지 흥미로운 것들 이렇게 전달 드릴 수 있는 채널이 있어서 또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차봤어요의 또 본업을 소홀히 하지는 않을 테니까 걱정 마시고 계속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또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더 재미난 내용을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